안녕하세요, 메가리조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학꽁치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학꽁치 시즌이 원래는 한 삼월달 정도 되면은 학꽁치가 다 나가고 없었는데 올해는 사월인데도 지금 아직 붙어 있기는 합니다. 그렇게 막 폭발적인 그런 입질이라든지 이런 건 아니지만 아직까지 끝물이라서 좀 낱말이 비슷하게 올라오기는 하는데 제가 아직 나, 남아있는 밑밥이 있습니다. 그거 다 소진하고 올해는 이제 학꽁치 낚시는 오늘로써 오프를 하고 올 겨울에 다시 학꽁치 낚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학꽁치 마지막 시즌, 시즌 마지막 학꽁치 낚시 가보시죠. 자, 이제 신방에 도착했습니다. 역시나 일찍 도착했는데 지금은 학꽁치가 이 자리, 여기 모서리 자리, 여기 모서리 이 자리 여기서부터 이렇게만 내항 쪽으로만 이렇게 나온답니다. 그래서 일찍 오셔도 이 자리에 다 집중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 이 안쪽으로는 아무도 안 계십니다. 역시나 잘 되는 쪽에는 일찍 오셔가지고 자리를 잡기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밑밥하고 미끼가 남아 있으니까 이거 다 쓰고 오늘 시즌 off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잘 될 거라는 예상은 안, 안 하는데 그래도 저쪽에 <laughs> 너무 일찍 오셨어요. 저쪽에는 아, 막 새벽에 뛰셨는지 아니면 <laughs> 넘어서 막 들어오셨는지 너무 빨리 오시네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여기 매번 같은 장소에 같이 하겠습니다. 역시나 아직까지는 시간이, 시간이 너무 이릅니다. 학꽁치는 대체적으로 보니까 이게 해가 뜨고, 해가 뜨고 조금 수온이 조금 오른다 싶을 때 그때 조금씩 낚이더라고요. 다 맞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자, 오늘의 채비는 용성 파도기 사백삼십, 그리고 릴은 에프엑스 십구 이천오백 번, 원줄은 이 점 오 호, 그리고 목줄은 영 점 팔 호, 이 단, 이 단 카고치, 카고치 채비에 목줄, 목줄지 하나, 그리고 아주 작은 좁쌀봉돌, 그리고 맨 밑에는 바늘, 학꽁치 바늘 육 호 바늘 쓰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학꽁치 낚시니까 열심히 해봐야죠. 자, 캐스팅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학꽁치 첫수했습니다. 올라오기는 하네요. 올라오긴 하는데 사이즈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 자, 자, 첫 번째 학꽁치 아직 올라오기는 합니다. 근데 역시 활성도가 좀 떨어지긴 하네요. 그전에는 밑밥이 딱 떨어진과 동시에 얘네들이 바로 반응을 했었는데 지금은 좀 깔짝깔짝 되네요. 깔짝깔짝. 자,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까꿍.
얘네들이 좀 작네요. 자, 학꽁치 입질이 역시나 굉장히 얇습니다. 예민하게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네요. 사이즈도 작은 데다가 예민하고 이래 놓으니까 엄청 찌를, 예민한 찌를 쓰셔야겠네요. 그리고 바늘도 저는 육 호를 쓰는데 후킹이 잘 안됩니다. 지금 한 오 호 정도 쓰시는 게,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오 호 정도 쓰시는 게 아무래도 조금 입질 받을 확률이 좀 높고, 그래도 잘 올라옵니다. 후킹만 되면은 잡을 수 있는데 후킹이 잘 안 되네요.
역시나 밑밥이 들어가야지, 밑밥이 들어가야지 좀 반응이 옵니다. 밑밥이 안 들어가면은 거의 뭐 너무 활성도가 떨어지면서 민감해 가지고 얘네들 낚아내기가 좀 어렵네. 밑밥이 떨어진과 동시에 미끼가 같이 이제 범주가 되면서 얘네들이 바로바로 입질을 하네요. 그때 입질을 못 받아내면은 좀 어렵네요. 착수됨과 동시에 밑밥이 퍼지면서 얘네들이 모였다가 밑밥이 떨어지면서 싹 풀리면서 사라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소리도 듣고 냄새도 풍기고 이러니까 얘네들이 확 모이기는 하는데 입질은 역시 약네요. 생각보다 일찍 집어가 됐습니다. 아무도 밑밥을 안 뿌려서 그런지 생각보다 밑밥 뿌리시는 분이 안 계시네요. 저는 남아있는 밑밥이라서 이걸 이번 이십사 년 초에는 다 써야지, 이게 지금 남아있으면은 집에 <laughs> 냉장고를 차지하기 때문에 집어가 많이 돼 있습니다. 지금 집어가 되어 가지고 많이 움직이는 거는 보이는데 후킹이 잘 안 되네요. 그러니까 너무 예민하게 물고 당긴다는 거죠. 예민해서 물었다 놨다 물었다 놨다를 반복하는 것 같습니다. 예. 확실히 미끼가 큰 것보다는 미끼가 작은 게 조금 더 얘네들이 반응이 좀 좋습니다. 미끼를 작은 걸 끼워요. 작은 걸. 안 보이는구나. 밑에 많이 있는데 잘 안 보이네. 이제 사이즈 좋은 녀석들은 다 빠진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거의 다 고만고만하게 이제 조금 성장하는 청소년, 뭐 유아 청소년 이 정도 애들만 지금 남아가지고 계속 먹이를 먹고 있는 것 같은데 큰 녀석들은 전혀 안 보이네요.
학꽁치 조사가 돼버리겠습니다. 어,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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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왔습니다. 한 마리 왔습니다. 정말, 정말 입질 미약하게 한 마리 오네. 한 마리 왔습니다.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딱 스무 마리. 자, 이쪽 앞쪽, 앞쪽에 많이 계시는데 학꽁치가 그렇게 많이 올라오는 그런 분위기는 아닙니다. 많이 이제 빠졌고, 뭐 그전보다는 한 삼분의 일 수준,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은 아주 미세하게 입질은 있고 씨알이 좀 잡니다. 자라서 입질들이 조금 미약하니까 조금 예민하고 그래서 그렇지 있기는 있습니다. 있기는 있으나 이제는 거의 꺼물이라서 좀 잡아내기도 어렵고 씨알도 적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오셔가지고 몇 마리 손맛 보시고 이런 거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삼 년 학꽁치 시작해가지고 올해는 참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좀 마음만 먹으면은 다음 주까지도 있을 것 같기는 하나 이제 여기서 그만하고 학꽁치 낚시는 이제 겨울에 하는 걸로 씨알 좋은 녀석들 골라가지고 낚시하는 모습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동안 학꽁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밑밥 다 썼습니다. 알차게 다 썼네.